안녕하세요. 주식 재난 방송 디재스탁입니다. 2023년 2월 1일 여섯 번째 종목 지금 찾고 있는데요. 애니플러스가 제가 매도한 뒤로 계속 올라가네요. 좀 이렇게 자꾸 재진입하고 싶다는 마음이 굴뚝 같은데 그러면 안 되죠. 비스토스는 이게 왜 상한가 간 거죠? 네. 애니플러스가 대장주네 갑자기. 야, 매도하고 나서 300원이나 올랐어요. 그럼 얼마야? 거의 8% 더 올랐네? 야, 미스터블루가 치고 올라오네요. 자, 얘 볼까요? 얘 매물벽 쌓을지 안 쌓는 것 같죠? 자, 여기서 매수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섯 번째 종목은 미스터블루로 정했습니다. 자, 꾸준하게 올라가는 것 같아서 자, 얘로 정했는데요. 조금 느릴 것 같아요. 근데 이러다가 폭탄 맞는 건 아니겠죠? 좀 느리긴 해도 올라갈 것 같아서. 얘는 무슨, 아, 이제서야 눈에 띄었네. 자, 이제 매도 준비해야죠. 3495원에 했으니까 3540원에는 해야겠죠? 너무 느린데? 미스터블루 눈에 띄지를 않네. 좀 더 기다려보죠. 아, 이거 녹화가 너무 길어지니까 잘라던가 해야지. 이거 안되겠다. 자, 미스터블루는요, 아, 여기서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오래 걸려서요. 그래서 손절하고 빨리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겠습니다. 저는요. 자, 미스터블루는 3492원에 매수해서 3475원에 매도하고 나갔습니다. 마이너스 1.39% 손실이 있었고요. 빨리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